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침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내가 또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또 어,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이런 교회는 어떻게 세워졌을까요? 아, 이런 이 교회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사람들이 모여서 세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교회는 창세전에 시작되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어, 특별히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교회를 이 반석 위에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반석이 무엇입니까? 아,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는 이 반석이 베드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희는 이 반석을 베드로라는 사람이 아니라 이 반석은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는 어떤 사람들이 모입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교부이며 또 신학자인 터툴리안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교회는 세 가지의 액체를 먹고 자란다 그랬습니다. 하나는 수고의 땀입니다. 주를 위해서 수고하고 흘리는 그 땀이 여러분 교회를 자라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기도의 눈물이다 라고 말합니다. 기도의 눈물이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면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순교자의 피를 통해서 교회는 성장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이 고백을 세상 사람들은 싫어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어, 이 고백을 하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박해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어, 우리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교회가 특별히 그들에게 나쁜 일을 한 것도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교회를 싫어합니다. 그냥 싫어합니다. 여러분, 왜 그냥 싫어할까요? 보통 사람들은 싫어하지 않습니다. 그냥 뭐 내가 좋아하지 않으니까 뭐 교회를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신경질적으로 싫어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을 보면 그들은 다 순교한 것을 봅니다.
여러분, 왜 그들은 순교했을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이 복음을 증거할 때 세상 사람들은 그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여러분 어, 죽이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가장 먼저 순교한 사람은 야고보입니다. 야고보는 헤롯 아그리파 일 세에 의해서 여러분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헤롯 아그리파 왕에 의해서 여러분 목이 잘려 순교합니다. 또 여러분 안드레, 예수님의 어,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는 여러분 어, 파트라스에서 나무에 매달려 순교합니다. 의심 많은 도마, 이런 이 의심 많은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만져봐야 믿겠다라고 했던 바로 그 도마는 중국까지 와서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다가 인도에서 어, 산채로 화형당해서 순교합니다. 그래서 중국에 증거된 복음이 신라시대 때 우리나라에게까지 기독교가 증거되었습니다. 그때 중국 당나라 때 경교라는 종교가 있었습니다. 그게 기독교였습니다. 우리 신라시대 때에도 당나라와 교제하다가 여러분 기독교가 그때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신라가 망하면서 경교도 끝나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기와라든지 이런 곳곳에 보면은 십자가 문양이 우리나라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그 의심 많은 도마는 복음을 증거하다가 산채로 인도에서 화형당해 순교합니다. 여러분, 빌립은 어떻습니까? 빌립은 히에라폴리스에서 나무에 매달려 어, 여러분 순교합니다. 또 어, 레위, 여러분 마태는, 마태복음을 쓴 마태는 에디오피아에서 복음을 증거하다 목이 잘려 순교합니다.
바돌로매는 어떻습니까? 바돌로매는 카스피해 근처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십자가에 달려 죽습니다. 여러분, 바돌로매, 또 작은 야고보, 작은 야고보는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서 던져집니다. 그리고 돌에 맞아서 순교합니다. 시몬, 열심당원 시몬은 스페인, 영국 그쪽까지 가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여러분 시리아에서 십자가에 달려 순교합니다. 유다, 다데오라고 불리는 유다는 여러분 아르메니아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합니다. 또 어, 여러분 맛디아, 맛디아는 아르메니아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어, 십자가에 달려 돌에 맞아 순교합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가운데 가장 나이가 어렸고 늦게까지 오랫동안 살았던 요한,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 쓴 요한은 여러분 에베소에서 죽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은 여러분 한결같이 순교를 합니다. 여러분 이 순교는 우리는 지금 얼마나 평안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사는 이 호주는 예수 믿는다고 복음 증거한다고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거나 십자가에 달려 죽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북한은 어떻습니까? 또 여러분 이슬람 수많은 나라들은 복음을 증거한다고 여러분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은 누군가의 순교를 통해서 증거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최초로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한 로버트 토마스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 목사님은 영국 분인데 여러분 언제 복음을 원래 중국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우리나라 천팔백육십육 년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배를 타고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배가 어떤 배였냐면 미국의 상선 셔만호였습니다. 이 셔만호가 신미양요를 일으킨 그 배입니다. 그래서 대동강에서 우리 병사들에 의해서 여러분 다 죽임을 당하고 불에 태워집니다.
이때 로버트 토마스 목사님도 그 배에 타고 있었습니다. 배가 불타고 그러니까 대동강에 이제 대동강에 빠져서 그리고 헤엄을 쳐서 밖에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잡혀서 여러분 죽게 됩니다. 그때 이분이 죽으면서 전해준 것이 성경책 몇 권이었습니다. 이 로버트 토마스 목사님을 죽인 사람이 박충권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면서 그에게 성경책 한 권을 전해줍니다. 나중에 이 박충권이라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여러분 교회의 장로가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로버트 토마스 목사님이 또 성경 한 권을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줬는데 이것이 흘러가서 누구 박영식이라는 사람에 전달됩니다. 근데 그때는 종이가 귀하니까 이 종이를 다 찢어서 벽지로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방 안에 성경 구절이 다 붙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최초의 기독교 예배를 드린 예배당이 여러분 이 박영식이라는 성경을 찢어서 벽에 붙였던 여러분 그 집이 여러분 예배를 드리는 예배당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로버트 토마스 목사님은 단지 한 일이라고는 성경책 몇 권 주고 여러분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그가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여러분 뭐 학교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이런 일을 한 게 아닙니다. 어, 젊은 나이 스물일곱 살의 나이로 여러분 성경책 몇 권 전해주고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전해준 그 성경책 몇 권이 우리나라의 복음을 뿌리내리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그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성경책 몇 권 전해주는 것. 여러분, 우리가 이 앞전에 필리핀 가서 어린아이들에게 밥 한 끼 대접하고 한, 여러분, 이것이 성령께서 어떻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역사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또 호주 선교사님이 한국에 와서 순교하셨습니다. 천팔백팔십구 년에 오셨습니다. 멜번 장로교회 파송을 받아서 오셨습니다. 헨리 데이비스라는 데이비스 목사님입니다. 결혼도 하지 않은 아주 젊은 나이에 여러분 왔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 여동생과 같이 복음을 어, 증거하러 파송받아서 왔는데 어, 어디에 어느 지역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할까 하다가 어, 다른 지역은 다른 선교사님들이 하고 있어서 어, 저 밑에 부산과 경남 이쪽에 가서 복음을 증거해야겠다. 그리고 언어를 공부하고 이제 그쪽으로 가면서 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여행하는 도중에 장티푸스와 또 여러 가지 한국 풍토병에 의해서 그냥 죽습니다. 와가지고 일 년도 안 돼서 죽습니다. 이런 너무나 얼마나 허무한 죽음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멜번 그 장로교 선교부에서는 또 다른 세 명의 선교사를 보냅니다. 선교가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부산, 경남 이쪽에는 여러분, 우리 호주 장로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들이 사역했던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예수를 믿게 되는 것은 정말 로버트 토마스 목사님이나 헨리 데이비, 여러분 정말 젊은 나이에 복음을 증거하러 왔다가 제대로 사역을 못하고 죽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죽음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교회가 그냥 세워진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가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뿐만 아니라 그 후에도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자신을 희생하고 심지어 목숨까지도 내놓은 그러한 믿음의 선배들이 복음을 위하여 죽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손들에게 무엇을 남겨주어야겠습니까? 건물은 여러분 없어지는 것입니다. 있다가도 없어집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전해주는 그 신앙이 살아있는 신앙이기 때문에 그들의 삶을 바꾸고 변화시키고 또 여러분 이 복음이 계속적으로 흘러가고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잘나서 예수를 믿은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기도, 누군가의 전도, 누군가 여러분 우리를 위하여 희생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교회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쿠퍼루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여러분, 우리 쿠퍼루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여러분, 광야교회, 신약의 교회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오순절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진 교회가 우리 쿠퍼루 교회입니다. 여러분, 우리 쿠퍼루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의 순교의 피와 그리고 여러분 토마스 목사님 또 데이빗 목사님 이런 분들이 젊은 나이에 순교해서 여러분 전해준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순교자들의 피, 바로 이 교회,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의 뿌리를 깊이 생각하고 또 우리도 우리 자녀들을 위한 믿음의 좋은 토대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장 여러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선지자와 사도들의 터 위에 세워진 교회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선지자와 사도들의 터 위에 세워진 교회가 우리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우리가 지금 다니고 있고 우리가 모이는 이 쿠퍼루교회가 어떤 신앙의 유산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아버지 어느 날 갑자기 생겨진 그러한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예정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믿음과 아버지 침례를 통해서 아버지 세워진 교회인 것을 믿습니다. 이 교회를 위하여 순교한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 그리고 또 이 교회를 위하여 눈물로 기도한 아버지 그들의 기도, 또 땀 흘려 수고한 그들의 땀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교회를 세워가는 좋은 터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 없는 것은 이 신앙이 우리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증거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ANZAC day입니다. 하나님, 이 호주를 지키기 위해서 전쟁에서 죽은 수많은 희생된 영혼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희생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우리 교회를 위하여 희생하는 모든 수고의 땀, 기도의 눈물, 순교의 피를 잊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자녀들도 이러한 신앙의 유산을 가지고 잘 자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몸된 교회가 아버지 전도하는 교회, 전도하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묵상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교회 성도들이 말씀을 말씀으로 만들어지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아버지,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성령을 통하여 변화되게 하여 주시고 신앙이 더욱 돈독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김정 선교사님 아버지 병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여종의 아버지 아픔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옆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정대섭 선교사님에게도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일본의 백상인 선교사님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 없는 것은 아버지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에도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수고의 땀과 기도의 눈물, 순교의 피가 아버지 교회를 더 든든히 자라게 하는 그러한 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ANZAC day입니다. 여러분, ANZAC Day, Lest we forget. 여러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호주를 지키기 위하여 죽은 수많은 젊은이들의 희생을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교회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순교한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의 그 죽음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목요일은 우리 주일학교와 한글학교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한글학교 교사들을 위하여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또 어, 여러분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우리의 신앙의 본을 잘 따라서 예수 믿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복 주셔서 ANZAC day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어, 교회에 위하여 순교하고 희생한 아버지 그러한 희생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과거가 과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며 어디로 가야 될지를 하나님 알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주일학교 아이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한글학교 아이들에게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위에서 수고하는 아버지 선생님들의 수고가 땅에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